안녕하세요. 우리 수학 익힘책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마름모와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름모. 수익책 60쪽과 61쪽을 풀어볼게요. 자, 마름모를 보고 물음에 답해보세요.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은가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는 같은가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는 같은가요? 자, 우리 자와 각도기를 이용해서 풀어도 되지만 오늘은 그것과 좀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어떤 방법이냐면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이렇게 서로 나눠가지고 요걸 그대로 이렇게 접어볼 거예요. 자, 이쪽과 이쪽을 서로 만나도록 접고요. 이것과 이것을 서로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서로 만나도록 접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을 중심으로 접으면 위와 아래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이 정확히 포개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서로 자, 이 선을 중심으로 접어보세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이렇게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완전히 포개어지죠. 포개어진다는 말은 결국 이 선과 이 선분이 서로 같다는 말이 돼요. 이 선분과 이 선분이 서로 같다는 말이 되고요. 그리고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을 서로 포개어 버리면 역시 완전히 포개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분과 이 선분이 서로 같고요. 이 선분과 서로 이 선분이 서로 길이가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종합하면 이것도 같고 이것도 같고 서로 네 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각도와 이 각도, 그리고 이 각도와 이 각도도 서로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완전히 포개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네 변의 길이 모두 같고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도 모두 같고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도 모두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풀어도 괜찮아요. 직접 자와 각도기를 이용해서 직접 길이를 측정하고 각도를 측정해도 괜찮습니다. 자, 2번 마름모를 모두 찾아보세요. 자, 마름모는 어떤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했나요? 그렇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했어요. 우리 가나다라 마바사아 중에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인가요? 그렇죠. 일단 가 되고요. 그 다음 또 나는 한눈에 봐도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도요? 아니고요. 라도 아니고요. 마는 어떤가요? 마는 역시 마름모가 맞습니다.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자, 마주보는 꼭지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나눴을 때요. 서로 포개어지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면 돼요. 서로 포개어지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서로 포개어지는지 아닌지 확인하면 바도 역시 마름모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칸 같죠? 하나, 둘, 셋, 네 칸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요것도 네 칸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네 칸 같습니다. 사는 한눈에 봐도 아닌 걸 알 수 있고요. 아도 아니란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름모는 가, 마, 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는 사다리꼴이죠. 그렇죠? 다는, 라는, 나는 사다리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도 되나요? 평행 사변형도 됩니다. 다는 어떤가요? 다도 역시 사다리꼴 되고요. 평행 사변형 됩니다. 근데 사는요, 사다리꼴만 됩니다. 라도 역시요, 사다리꼴 되고요. 평행 사변형 됩니다. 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사각형이에요. 자, 가와 마와 바 같은 경우는 역시 마름모도 되고요. 사다리꼴도 되고요. 평행사변형도 됩니다. 다 그래요. 다 그렇게 다 돼요. 자, 요 관계는 나중에 우리 여러 가지 사각형 배울 때 한번 정리해 볼게요. 3번 마름모를 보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자, 마름모의 성질 한번 네 가지 기억나시나요? 그거 한번 잘 떠올려 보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변, 니은, 디귿과 평행한 변은 어느 것입니까? 변, 니은, 디귿과 서로 평행한 변은 그렇죠. 변, 기역, 리을이 되겠죠. 변, 기역, 니은은 몇 센티미터인가요? 변, 기역, 니은은 몇 센티미터인가요? 요거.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역시 6cm 될 거고요. 요것도 6cm, 요것도 6cm가 되겠습니다. 각 기역, 니은, 디귿의 크기는 몇 도인가요? 각 기역, 니은, 디귿 요거예요. 각 기역, 니은, 디귿. 이 각을 말합니다. 이 각. 몇 도일까요? 자, 요거는 어떻게 우리가 푸냐면 우리 마름모의 네 번째 성질 기억나죠? 아니다. 마름모의 세 번째 성질이에요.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풀면 돼요. 자, 60도와 이웃한 각이죠. 빨간색 각이죠. 그래서 60도 더하기 빨간색 하면은 180도가 돼요. 그래서 빨간색은 180도 빼기 60도가 되기 때문에 빨간색은 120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20도입니다. 자, 4번 다음 도형은 마름모인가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써보세요. 자, 마름모인 이유를 써보세요. 요거는 우리가 약속을 기억하면 된다고 했어요. 약속. 어떤 사각형을 우리가 마름모라고 했나요? 그렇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근데 마름모가 아니에요. 한눈에 봐도 네 변의 길이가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뭘 적으면 돼요? 이유는 이거 적으면 돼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적으면 돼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5번 도형판에서 꼭지점 한 개만 옮겨서 마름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요. 자, 이 중에서 한 개만 옮겨가지고 마름모를 만들 건데 어떻게 하면 마름모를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옮겨봤어요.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봤습니다. 그랬더니 네 변의 길이가 같아졌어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마름모니까 맞게 한 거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옮겨봤어요. 그랬더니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즉 마름모가 완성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한 것과 다르게 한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네 변의 길이가 같은지 아닌지만 여러분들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맞게 한 거예요. 자, 이렇게 가지고 우리 수익책 모두 풀어봤습니다. 설명을 듣다가 이해가 잘 안 되거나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확인하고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업 끝까지 듣느라 고생 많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